백반기행 새신랑 이상엽이 아내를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십육 일 방송된 티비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이하 백반기행 에서는 배우 이상엽이 등장해 러브스토리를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올해 삼월 결혼한 이상엽은 이날 최근 결혼했냐고 묻는 허영만의 새신랑이다. 아직이라고 수줍게 밝히며 친구 통해서 소개를 받았다. 사진을 처음 받았을 때 너무 예쁘기도 하고 약간 제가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화려한 모습이 좀 있더라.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그 시간 이후부터 매일 그 사진을 보고 있더라라고 첫눈에 반한 사실을 고백했다. 이어 핸드폰에 저장을 해놓고 잘 되든 안 되든 일단 만나야겠다. 딱 만나는 그 순간부터 결혼하기 전까지 촬영이 늦게 끝나건 일찍 끝나건 끝나면 그냥 가서 만나고 보고 오고 했다라며 사랑꾼 면모를 드러냈다. 또 이상엽은 달콤살벌한 신혼 에피소드를 전하기도 했다. 그는 어제가 부부의 날이었다. 저도 몰랐는데 오전에 저한테 에스엔에스로 메시지를 보낸 거다라고 운을 뗐다. 당시 아내는 이상엽에게 여보 오늘은 부부의 날 봄처럼 화사한 날씨에 우리 꽃처럼 아름다운 하루 보내요라고 보냈던 바. 이상엽은 메시지를 딱 보고 느꼈다. 꽃을 준비해야겠다. 그래서 저는 저녁 먹기로 한 장소로 꽃을 보냈다. 그런데 제가 딱 집에 들어가니까 아내가 어? 꽃이 없네. 그 이야기를 하는데 그 짧은 시간 억울했다. 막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 사람은 서운해서 이러고 있고 저는 막 억울하고라고 털어놨다. 다행히 아내가 식당에서 꽃을 받고 화가 풀리면서 평화를 되찾았다고. 이에 이상엽은 그 두 시간의 공기는 정말이라고 말을 잇지 못해 웃음을 안겼다. 그런 가운데 이상엽은 허영만과 장호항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던 중 저희가 아직 신혼여행 못 갔다. 요즘은 여행지가 다 여행지로 안 보인다. 나중에 신혼여행으로 가봐도 좋을 만한 곳으로 보인다. 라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한편 이상엽은 배우 장혁 때문에 군대 못 갈 뻔한 사연을 공개해 궁금증을 자아냈다. 그는 장혁에 대해 스승이라 부를 만큼 존경하는 선배다라며 입대 전날 밤에 만났는데 새벽까지 커피를 마시면서 군대 얘기를 계속 해주셨다고 회상했다. 그러면서 이를테면이라는 말을 많이 하신다라고 장혁의 목소리와 말투, 제스처까지 완벽하게 따라했고 웃음이 터진 허영만은 나도 느꼈던 것 같다고 공감했다. 영상 말미 허영만은 웃는 게 참 좋았다. 미소 짓는 게라며 새 신랑이라더니 저런 매력 때문에 부인이 생겼구나라고 칭찬했다. 그러자 이상엽은 저는 오늘 선생님과 갔던 곳들을 좀 아내랑 일박 이일, 이박 삼일 코스로 잡아서 다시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먼데 이렇게 가시게 되면 저 좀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라고 부탁했다. 이에 허영만은 우리 시청률 보고라고 너스레를 떨어 웃음을 자아냈다.